안녕하세요. 면목잇수다입니다. 오늘 한양수자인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어, 현관 모습이에요. 현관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. 왼쪽에 창고가 있습니다. 베란다를 확장을 했기 때문에 창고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이렇습니다. 어, 이렇게 선반으로 다 짜져 있고요. 여기에 계절 지난 옷이라던가 어, 주방용품 잘 안 쓰는 것들, 가끔 쓰는 것들, 그리고 선풍기라던가 그런 것들을 수납하시기에 적당할 것 같습니다. 베란다에 있는 것들을 여기에 수납을 하는 거죠. 이제 거실 가시기 전에 이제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, 이 방입니다. 어, 싱글 침대, 그리고 작은 책상, 화장대, 이 정도는 다 어, 들어갈 수 있는 방입니다. 방 사이즈는 작지 않아요. 아주 크지도 않지만 작지 않아요. 충분히 그 살림살이들이 들어갑니다. 이 방은 동향이죠. 동향이어서 저기 산이 조금 보여요. 손바닥만하게. 그래도 안 보이는 것보다 낫겠죠? 눈 내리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. 해 뜨는 모습 볼 수 있고요. 자, 천정용 에어컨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수납장이 있습니다. 붙박이장 이렇게 있습니다. 이불장 한쪽에는 이불장 하시고 한 칸은 옷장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긴 옷 수납하시는 곳이고요. 공동 화장실입니다. 작지만 욕조까지 다 있어요. 자, 거실입니다. 거실은 상당히 큽니다. 소파를 놓고도 넉넉한 거실을 보시고 계십니다. 요즘은 거실은 잘 사용을 안 하잖아요. 애들도 밥 먹고 방으로 다 들어가서 티비를 안 보기 때문에, 티비를 핸드폰을 보기 때문에 사실 거실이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. 어떻게 보면. 근데 일단 현관을 열고 들어오면 마주하는 곳이 거실이잖아요. 그래서 거실이 이렇게 넉넉하게 확 트여 있으면 일단 답답하지가 않잖아요. 그런 면에서 일단 지금까지는 음, 실용성보다는 일단 그 기분, 느낌 때문에 거실이 이렇게 커야 좋을 것 같습니다.
안방이 이쪽에 있어요. 안방이 있고 이제 거실을 중심으로 양쪽에 방이 하나씩 있잖아요. 이렇게 이게 쓰리 베이입니다. 하나, 둘, 세 개잖아요. 쓰리 베이. 네 개가 붙어 있으면 four bay 이렇죠. 이거는 쓰리 베이 구조입니다. 이제 향이 좋게 하려고, 좋은 방향에 배치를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여긴 동향입니다. 여기 육 층이고요. 육 층 삼 호 라인이에요. 이거는 여기는. 그래서 육 층에 이제 여기 맨 처음에 이제 들어와 보시면은 약간 그러니까 고층 사시거나 완전 정남향에 사시는 분들은 눈이 부시게 햇살이 들어온 곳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가 아, 채광이 약간 안 좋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여러 번 와 보시거나 이렇게 사시다 보면은 이게 느낄 수 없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여러 번 와보니까 처음에는 약간 그런 걸 느꼈거든요. 약간, 약간 어둡나? 이런 느낌 들었었는데 뭐, 뭐 세네 번 와보니까 그런 느낌이 다 없어지고 환하더라고요. 참고로 알려드립니다. 이게 여기도 이제 거실에서 산이 조금 보이잖아요. 여기 보이는 곳이 좀, 좀 낮잖아요. 아파트만 딱 보이는 것보다, 그죠? 그래서 왼쪽 편에 소파를 배치하고 저쪽을 감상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거실은 이 정도, 이 정도로 보셨고요. 이제 주방 보실게요. 주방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앞쪽 등 밑에 보시면은 사 인용 식탁이 들어가요. 이렇게 사 인용 식탁 들어가는 자리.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공간 보시면은 대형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냉장고와 또 김치 냉장고, 여기는 김치 냉장고 있죠. 김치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. 이 오른쪽에는 냉장고입니다. 신혼부부들한테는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조합원 아파트거든요. 그래서 조합원들은 서비스로 예, 이걸 해줬잖아요. 이거 살림살이를 다 넣어준 거예요. 그래서 신혼부부들은 이걸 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같은 가격이니까 어차피.
이렇게 싱크대 보시면은 상부장은 넉넉해요. 근데 하부장은 이렇게 좀 이게 식기세척기, 그리고 가스 오븐 렌지, 그 다음에 세탁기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밑에 하부장을 넣지 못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살림살이가, 주방 살림살이가 많으신 분들은 여기에 또 약간 부족하다 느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뭐 적절히 여기에서 또 뭐 저기 창고를 이용한다든가 막 할 수도 있고, 또 상부, 상부 쪽에 가벼운 것들을 다 넣으면 상부장은 넉넉하니까, 예, 그건 또 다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 하여튼 여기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부장이 약간, 약간 부족한 느낌이 든다는 거, 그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 근데 신혼부부들한테는 아주 좋아요. 여기가. 이왕이면 분양 아파트는 이게 빌트인이 안 들어갔잖아요. 근데 조합원들한테는 들어가 있으니까 선택을 하실 때 조합원분을 또 구해달라고 해서 그쪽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뭐 신혼 살림살이를 뭐 안 사고 몇 년 있다가 여기서 뭐 몇 년 살다가 새로운 그런 살림살이를 사서 살면 좋잖아요. 깨끗하게 이걸 공짜로 다 사용하고 그러니까는 이런 좋은 점이 있으니까 이런 걸 분양 아파트보다는 조합원 분양분을 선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주방 베란다예요. 아주 작지만 세탁기 여기 들어갈 자리예요. 저 세탁기가 작으면 여기다 놔야 되죠. 그다음에 에어컨 실외기 자리가 있습니다. 여기에 뭐 감자라든가 뭐 고구마라든가 양파 자루라든가 이런 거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집안이 전체적으로 답답하진 않죠. 안방이에요. 안방은 크지가 않아요.
여기는 비데가 들어갑니다. 안방 베란다예요. 여기 대피 공간입니다. 대피 공간에다 아무것도 놓지 말아야 되잖아요. 근데 안 놓는 분 계신가요? 위에 높이 쌓지만 않고 바닥에 놓는 건 괜찮은 거죠? 이렇게 지금 오십구 비 타입을 보고 계십니다. 이 가격이 지금 어, 사억에서 사억 오천까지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전세가요. 마지막 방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